보고 가야죠. 봐야지. 트레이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4 8 32 32구. 자, 32구 트레이고 쭉 깔아놨죠. 야는 역할이 뭐예요? 이 스티로폼의 역할이 뭘까요? 생각해보세요. 자, 그럼 되고, 통상적으로 참외랑 호박은 다르게 키웁니다. 자, 다르게 키우고, 왜? 크는 속도, 온도가 다 틀려요. 자, 쓰다. 자, 이거 열선이겠구나. 열선을 깔았죠. 열선을 그래도 까는 게 믿어보여. 까는 게. 열선 깔았고, 이거 못 쉬고, 이거 나름 살짝 보온이 되죠. 이거 깔았고. 자, 참고하세요. 스탑. 자, 봅시다. 호수 깔고, 그리고 잘 나오나 안 나오나 확인도 했고, 그리고 자, 심을 자리 여기에 물을 줬죠. 자, 저 이제 이 구디 파겠죠. 구디 팔 예정이고, 습관이 문제인데, 어떤 분은 심기 전에 이 두둑에 물을 다 준대요. 자, 다 주고 심는데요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그거 안 권합니다. 왜? 그게 습에 영향이 되고, 그로 인해서 처음에 못 자라요. 그게 더 심해지면 아시 이파리, 아시 열매 거기까지 영향을 줍니다. 고로 굳이 이 전면에 다 꼼꼼하게 물을 줘서 습을 높일 필요가 없어요. 참고하시고, 자, 저라면 여기 심어놓고 슬슬 왔다 갔다 하면서 증발되는 범위 내에서 물질을 할 겁니다. 아유, 돌이 많다. 이 돌을 다 주워 내야 되죠. 일거리가 많네. 자, 해야 됩니다. 그냥 놔두면 나중에 걸을 때 힘들어요. 자, 쓰다. 천의 일은 너무 힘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이게 요런 거 슬렁슬렁 해야지 안 지칩니다. 예. 항상 한 번에 하려고 하지 말고 서서히 하세요. 스탑. 말 나온 김에 이것도 하고 갈까? 자, 비누로 이거 새로 쓰였어요. 01이에요. 01. 자, 어떤 분들은 01, 03, 015. 자, 뜨거울수록 좋다 이렇게 표현하는데, 자, 분명히 겨울이 추운 건 인정을 합니다. 하는데 원체 낮이 뜨겁기 때문에 잘 생각해봐요. 굳이 막 뜨겁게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해요. 차라리 보온부츠랑 이 터널비를 찝는 거, 이거를 좀 늦게 찝어요. 그게 더 현명할 거예요. 자, 낮이 점점 뜨거워진다. 항상 이 전제를 까세요. 자, 그리고 맑은 거, 흐린 거. 자, 이 차이. 판매하는 비누로 이제 만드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 실험을 해서 표현한 결과물이에요. 잎이 큰 집, 습이 많은 집, 이런 집은 맑은 거에서 증발시킨 게 낫다, 이렇게 표현하고, 자, 생각보다 잘 안 큰다. 생각보다 이제 습이 그런 느낌 들면, 자, 흐린 거 해도 되고, 이 기준이 습이 기준이래. 습이 이 습 여하에 따라 이 기준을 잡으면 된대요. 자, 저는 개인적으로 맑은 거에서 빨빨 회전시키자, 이쪽으로 표현을 많이 해요. 근데 가끔 너무 뜨겁지 않느냐 이런 생각도 하는데, 이게 전체를 다 대입했을 때 그때 기준점이 있어야 되니까, 그래 저는 습이 맞다고 생각해요. 자, 너무 잎이 크다, 그리고 이제 뭐 습하다, 그런 농가는 아싸리, 자, 맑은 거에서 그냥 확 말르는 것도 괜찮아요. 자, 분명히 기술은 진보합니다. 그 말은 자꾸 흐린 걸로 가고 자꾸 뜨거운 걸로 가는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니야. 하지만 온도라는 부분, 습도라는 부분, 식물이라는 부분, 이 모든 걸 대입을 하라는 거예요. 참고하세요. 그리고 뚜껑이 있다 없다, 이것도 이거는 야간 온도에 더 많이 개입을 해. 근데 이것도 똑같아. 습한 농가는 뚜껑이 있는 게 나아. 그리고 이제 공기 순환이라 해서 여 달리고 순환시키는 거, 그것도 똑같은 이치야. 습이 있는 하우스는 순환을 위해서 하는 게 맞다고 봐요. 참고하세요. 습이 항상 많은 부분에 작용을 하니까. 봅시다. 정말 궁금한데 이거요. 이거 장단점 뭐예요? 장단점. 내가 볼 때 이거 하면은 온도가 더 높아질 것 같아. 하우스 온도가. 그리고 와, 보온부직포를 저마에 압축을 해서 저렇게 탁탁탁 박아놨잖아. 저렇게 하면 많이 안 상해요? 공간 측면, 공간은 크게 문제가 안 되겠다. 공간은 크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데 온도라든지 장단점은 선명할 것 같은데. 자, 스탑. <laughs> 얘는 우리 동네라서 뭐 다 붙어 있어요. 그리고 뭐 편안하게 찍습니다. 자, 위 이렇게 한 바퀴 돌았네. 이것도 방법론이다. 자, 뒤에서 한번 찍자. 자, 이렇게 했고, 자, 여기도 좀 습한 하우스였죠. 습의 영향. 이 진짜 재배로는 이 습이 정말 많은 걸 바꿉니다. 이 습. 그리고 습 관리에 대해서 정말 많이 생각해야 돼요. 습 이해가 되죠? 자, 습. 천장.
이런데 봐봐요. 천장 엄청 많이 달아놨잖아. 하나, 둘, 셋, 넷, 사, 네, 다섯 칸에 한 개씩이다. 네, 다섯 칸 한 개씩. 20개, 20개 정도. 분명히 이게 야간 온도는 떨어뜨립니다. 근데 하지만 온도로 인한 2차 피해, 습으로 인한 2차 피해, 이 부분에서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 치마의 높이, 이것도 생각해야 되고. 그리고 8, 9월 달은 시설에 대해서 생각해서 계속 변화를 줘야 됩니다.